출발. 아, 근데 이거 창리나브 잡을 수 있냐? 내가 딜이 딜이 안 될 것 같긴 한데 창리나브.
어떤 보물이라도 내 손을 거치면 다시 태어나지.
번개보다 빠르게.
야, 얘 보호막이 무슨
서두르죠.
승리가 코앞이네.
뭔 일이 있었던 건가요?
목숨이 아까우면 물러서. 나는 분명 경고했어.
どっちが上か勝負だな。全力でいく。引き下がらないなら灰になってもらおう。
창의 기...
야, 쟤 보호막 무슨 일이야? 얘 왕탄이었냐?
まだだ。
기뻐 마라.
아, 왕탄이면 보호막이 저게 맞아.
아무것도 없어.
살아간다는 건 고통이죠. 이곳이 당신의 낙원이에요.
악연을 끝낼 때가 왔군요. 무엇보다 날카로운 창은 잔인한 진실인 법이죠.
구라치네. 나무라고 줄 땐 언제고?
어디 가요?
내가 왔다.
제법이구나. 제법이야. 미녀. 그런 너에게 내리는 상이야.
이만 칠천? 이건 좀 잡기 힘들겠는데. 이만 칠천은 잡기 힘들겠는데. <coughs> 이러면 화라비가 좀 위험하긴 한데 해봐야지 뭐.
운명에 대항한 자의 만류 저절을 느껴보거라.
이거 불나비가 맞아 이러면. 어.
그럼 잘 먹겠습니다.
알렌시아, 지금이야. 못된 녀석들을 혼내줘. 네, 제가 한번 해볼게요. 정성을 다해 구웠어요.
인맥이 두근두근.
얕본 대가는 치러야지. 이런, 너희는 노인 공경도 모르느냐 주제. 모두 각오해라. 꿈을 베어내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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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오, 이 몸이 만만하려나? 그 꼿꼿한 머리를 땅속에 처박아주지. 제 도움이 다 같이 가요. 내 차례야.
오른쪽, 다음은 왼쪽. <laughs> 이젠 제법 잘 추는걸요?
넉넉히지 말라고.
이러면 제뉴아 내려오고.
몸은 다 풀었어.
어차피 셀린 턴이거든? 그리고 얘가 은신할 거야.
이제 제대로 어디 실력 한번 볼까?
어? 턴 뺏기네 이거? 상관없긴 한데.
슬슬 지겨운데? 놀이를 끝내볼까?
아직이에요.
어?
제 앞에 막는 건 옳지 않아요.
야! 이게 반각에 쳐걸리면 어떡해! 아, 이건 개업까지, 씨.
완벽한 통제와 지휘는
아, 뭔 이게 반각에 쳐걸려.
재미있구나. 그 덧없는 발버둥이. 네, 당신의 신부입니다. 당신은 이 순간을 절대 잊지 못할 거예요.
그곳에 있는가? 공격하라.
제가 있습니다. 피날레 곡은
어랍쇼?
비탄과
이걸 저항을 해?
절망의 앙상들입니다.
삼 층 벨리안이네? 이거 좀 위험할지도?
되어버릴
한 방에 죽진 않았네.
다 쓰러진 이름 위에
그나마 다행이네. 이걸 그나마 다행이라고 해야 될지.
사랑을 맹세하는 이 순간을 절대 잊지 못할 거예요.
살아있는 자의 냄새군. 이제다.
함께 자릴까요?
이 정도인가?
슬슬 사라져주겠네.
협주는 어때요? 보호하지 마.
감당해봐라.
불협 행위는 용서 못해요. 화를? 네, 영원을 약속합니다.
반격 헬카?
탐나는 육체를 가진 안내양들은 너의 힘이다.
지랄.
너의 가치를 놓치지 마라.
보여라.
노미래요.
제가 돼요.
아, 뭔 반격이 진짜, 진짜 지랄을 해라.
나는 언제고 다시 나타나 너의 틈새에 스며들 것이다.
죽음을 두려워 마라. 미래를, 승리를 쟁취하라. 무릎 꿇려주마.
야, 보검이 있는 것도 아니고 반격이 무슨 씨.
お前の 力量は完全に見切った。 無意味な抵抗。
저건 진짜 개억까지 씨.
消えろ。エルフレア。
당신의 끝은 제 손으로.
구원을 약속하기엔 내가 너무 늦었구나.
나도 할 수 있어. 보여줄까? 이런 건 싫지.
때가 됐다. 내가 상대하지.
보여줄까?
肩慣らしにはちょうどいい。受けてみろ。
나 어두운 건 싫어. 아파하는 걸 볼 수 없잖아. 나도 할 수 있어.
まだだ。俺も まだまだだな。
새로운 벌레가 나타났네요. 자! 망가뜨려줄래?
집중해.
헛된 죽음을 원하는군요.
만 이천? 이거 안 된다.
내가 또 망쳐버린 거야?
아, 진짜 첫 턴 진짜, 아, 반격 효과 진짜 개짱나네.